Spike planted.
Nice.
Three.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와, 비반, 비반, 비반.
와,
Shit.
어, 이거 어디서 들어본 목소리가?
와, 미쳤다.
A.
Holy fuck, good. <laughs> 다 한 발씩. All head. 와.
와, 뭐야.
개 깔끔하다.
내가 뭘 본 거야 방금.
해보자 뭐든.
Last player. Flawless.
못 들어올 텐데.
어.
이가는 것 같은데.
비발소리, 비발소리, 비발소리.
어, 비쪽 사운드.
백십팔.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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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았어, 이 남았어.
오우. 아, 놀래라. 바이퍼 필.
Nice. Nice.
바이퍼로.
저 오른쪽 붙을게요 이거.
아, sorry. 백삼. 바이퍼 백삼.
레이나 보였나?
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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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 둘다.
One enemy remaining.
근데 한 대.
Nice.
내 통에서 방금 지난 거 모르?
헐, 오퍼 여기 컨테이너.
팔십. 체임버 팔십.
One enemy remaining.
오, Nice.
체임버, 체임버 팔십.
Nice.
와.
오, shit.
What the fuck.
어떤데?
와, 미쳤다.
Last round before the
이거 chunchun 오퍼 이거 못 막는다 이거.
아, 오퍼 지어주면 안 돼, 나한테.
One enemy remaining.
이리 하나.
해체함 해체. 야,
야, 였어요.
잡아줘!
아, 쏘리요.
Switching sides.
제트 아저씨.
에?
가져가 이거.
당신 그 이길 줄 아네.
물리는 물리는 코인 아니죠 이거?
어?
떡상한 거지.
가서 설박을.
Mid mid.
체임버 필.
별 못함.
아, 일로 일로 일로. 눈사람 레이나. 눈사람 레이나.
어, 제트.
제트. 사이트 제트.
Spike down B.
어, 야, 야. 오,
Nice. 천천히.
Last player standing.
눈사람 눈사람.
One enemy remaining.
눈사람 소리. 눈사람 소리.
와, 뇌치콜 개지렸는데. 와. 와, 뭔 깡이야? 예전에 일 일 일 깡 좀 했나봐? 와, 씨, 개쩐다. 깡 뒤진다, 와.
사람.
Nice.
아야, 오른쪽 빈 거 같은데 이거?
어, 빰빰빰빰. 아, 내가
석가래 석가래.
백업 백업.
잡아줄게, 잡아줄게.
백업. 발소리 두 개인데?
발소리 두 개라고요?
두 개 맞아요.
어, 두 개 돌렸어.
어, 그럼 저 먹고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오멘 먹고 하나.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오, 어떤데?
Nice.
You want to play? Let's play.
Mid 챔버.
나왔다.
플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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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시.
어, 야, 오른쪽.
One enemy remaining.
하나 더.
써줄게 써줄게. 같이 같이.
플래시.
Spike down A.
좋지 않아?
좋지 않아, mid.
Night night.
백사 조심.
Blocking sight. Yikes.
제트 씨티 레나 올라.
야, 이거 이 층으로 못 와줘.
이 층 이 층.
기대해볼게.
이 층이랑 씨티.
One enemy remaining.
씨티. 나왔다 이거.
머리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있어 백있어.
뭐야 나오는 거.
Last player stand.
오, 다행이다. 오! 어디 아파요?
뭐라고 했냐? 발소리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발소리 두 개.
One enemy remaining.
오케이, 시간만 보여. 그렇지! Fuck! Nice! Nice! 오케이, 그만 그만. 천천히.
이 앞에.
오케이.
One enemy remaining.
오케이.
이 앞쪽에 사운드였는데 아까?
에이, 파나보다 이거. Nope. 그렇지! 아, 좋아요.
와.
저지 내가 잡아줄게. 내가 내가 위로 가서 잡아줄게.
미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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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다.
왼쪽 그 피 nice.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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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이거 스크린 스크린 깐 거 아니야 방금? 두 명 남았으니까.
나 피 없음, 피 없음.
안돼 안돼.
에이.
Attackers win.
Wow, fuck. 와, 삼십오 kill?
와, 역대급 나 역대급.
Holy.
Face your fear.
백이십. 챔버 백이십.
See ya.
에이, 챔버씨, 이거 먹어.
I'll find you. Mark two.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어, 하나 더.
Nice 제트님, 뽀뽀하고 싶다.
There.
요요요요요요요.
와씨. 어 하나 더. Back site. 셋 셋 셋. 뒤 없어요.
One enemy remaining.
오 씨.
Wow.
리나 뭐야?
뭐야, 야, 아니 저
안돼.
체임버 백사십일.
One enemy remaining.
개피 개피 개피. 그 클래식. 야, 야, 야. Nice.
Match point.
제팀 바로 앞에 있다.
Last player standing.
나오고 조심. 오른쪽. 스파이크 스파이크 뒤 나왔다. B롱 나옴 B롱 나옴.
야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야 연막 안에.
Nice. B long 하나 나왔어.
씨티 조심.
One enemy remaining.
오호. 돌아간 거 아니면은 무조건 뒤. 컴백 컴백.
나 나 나 놔줘 놔줘 놔줘. 오빠 놔주면 안 돼?
아래 아래 아래.
요!
아니.
Good.
진짜 미쳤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많이 이겼다. 그죠?
예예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전날에 진짜 연패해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오늘 이겼다. 프라이빅 덕분에. 다음에 또 합시다.
네네.
네네.
네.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오케이.